십사 장에 보면 전쟁이 나오잖아요. 그러죠?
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가나안으로 인도하신 목적이 뭐예요?
하나님의 나라.
가나안 땅에 하나님 나라를 세우시고자 하는 거죠. 하나님이 자기 이름을 두시는 성소를 삼으시기 위함이죠. 그러면 가나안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시면 그 하나님의 나라의 왕은 누구예요?
하나님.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이 직접 와서 통치할 수는 없잖아요.
대리로.
대리 왕이 필요한 거죠. 그 대리 왕이 아브라함이어야 되는 거죠. 근데 아브라함은 저 갈대아 우르에서 하란으로 왔다가 하란에서 가나안으로 온 나그네잖아요. 근데 그 힘없는 나그네가 혈혈단신 가나안 땅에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온 아브라함이 그 중동 지역의 왕이 된다는 거는 상상도 못할 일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하시는 그 섭리가 뭐냐면 흉년이 있게 해서 먼저는 애굽으로 인도하시잖아요. 그래서 애굽, 그 당시에 대제국이 이집트잖아요. 이 애굽의 바로 왕과 애굽의 권세 앞에 아브라함의 하나님이 누군가를 강력하게 증거하셨잖아요. 아브라함의 아내를 데려갔는데 하나님이 재앙으로 치심을 통해서 감히 아브라함을 손댈 수 없도록 하나님이 방패가 되셔서 아브라함을 지키시고 아브라함의 가정을 지키시고 사라의 태를 지키셨잖아요. 그건 아브라함의 신실함 때문이 아니고 하나님의 신실하심이라 그랬죠. 하나님이 너로 인하여 너의 자손으로 인하여 천하 만민이 복을 얻으리라. 네가 복의 근원이 될지라. 이런 언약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가정을 지키시고 사라의 태를 지키셨던 거잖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십삼 장은 지나가고요. 십사 장에 전쟁이 일어난다고요. 근데 네 나라하고 다섯 나라 간에 전쟁이 있죠. 아홉 나라가 전쟁을 하게 되는 거죠. 근데 지금까지 이 네 나라가 이 중동 지역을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야 될 이 가나안 지역을 이 네 나라가 지금까지 장악을 해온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 네 나라와 다섯 나라 사이에 전쟁이 있게 하신 거죠. 이 다섯 나라가 지금까지는 이 네 나라의 지배를 받으면서 해마다 조공을 바치고 살아왔는데 이 다섯 나라가 우리가 언제까지 저, 저 사람들 종노릇 해야 이제 그만하자 하고 반역한 거죠. 조공을 끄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네 나라가 다시 연합군을 형성해서 이 다섯 나라를 쳤다고요. 결과는 어떻게 됐죠? 네 나라가 또 이겼어요. 다섯 나라가 지고 그 다섯 나라 속에 소돔이 들어있잖아요. 근데 그 소돔에는 누가 있어요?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있죠. 유다서에 보면 롯을 가리켜서 의인 롯이라고 표현을 했어요. 처음에 그런 말씀 드렸죠. 데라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하고 데라의 톨레도트가 시작된다고 그랬죠. 근데 아브라함도 데라의 후손으로, 롯도 데라의 후손으로서 롯도 가나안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면 그 하나님의 나라의 복을 함께 누릴 자격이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롯이 함께 가나안 땅에 아브라함을 따라서 왔었거든요. 그도 의인이라고요. 도덕적으로 깨끗해서 의인이란 말이 아니에요. 이 의의 개념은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의 개념이에요. 하나님과 우리와의 언약 관계가 곧 우리의 의로움인 거죠. 하나님께서는 롯도 하나님의 백성으로 계산하는 거죠. 롯은 아브라함과 하나님과 맺은 언약에는 별 관심이 없었을 수도 있죠. 그렇죠? 그리고는 저 소돔성에 깊이 내려가서 그 환경에 좋은 것만 보고 소돔 쪽에 땅을 택해서 그쪽으로 갔잖아요. 그리고 자신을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여기지 못하고 그 죄악으로 가득한 동성애가 가득한 그런 소돔성까지 깊이 들어가서 살고 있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롯은 자기 스스로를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여기지 못하고 세상 백성처럼 그렇게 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롯을 자기 백성으로 계산하시는 거죠. 그래서 롯이, 롯도 이 전쟁에서 포로로 끌려갔다고 하는 소식을 듣고 아브라함이 자기 집에 있는 종 삼백십팔 명을 데리고 전쟁하죠? 내, 이 네 나라하고 전쟁을 하는 거예요. 그럼 이기겠어요? 사람의 계산으로 하면 이기겠어요? 어떻게 이기겠어요? 훈련받은 군인도 아닌데 내 나라의 연합군과 싸워서 어떻게 이기, 이기겠냐고. 근데 하나님이 친히 싸우신 거죠. 하나님이 아브라함으로 승리케 하신 거죠.
멜기세덱이 승리하고 돌아온 아브라함을 마중 나와서 아브라함을 축복할 때 보면 너를 승리케 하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승리케 하신 거죠. 전쟁은 여호와께 속해 있는 거죠. 그 승리를 통해서 롯을 구해오는 거죠. 그러니까 그 전쟁의 귀중한 목표 중에 하나는 롯을 구원하는 거예요. 예. 하나님은 자기 백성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신다. 그 롯을 구원해 내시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건 뭐냐 하면 이 가나안 지역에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면 누가 대리왕이라고요? 아브라함이 대리왕이죠. 그러면 아브라함의 위상이 그 온 중동 지역에 드러나져야 되잖아요. 그렇죠? 모든 왕들이 뛰어난 왕으로 아브라함이 드러나져야 되겠죠. 아브라함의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가가 알려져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 전쟁을 함께하고 있는 승리한 네 나라든 패배한 다섯 나라든 이 아홉 개의 가나안 땅의 모든 나라 앞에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승리자로 세워서 아브라함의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심을 드러내기를 원하신 거죠. 그래서 이 전쟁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었고, 뭐 인간의 욕심 때문에 싸우지만 결과적으로 전쟁을 허락하신 분은 하나님이잖아요. 모든 역사의 제약까지라도 인간의 악까지라도 나중에 허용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잖아요. 하나님도 모르게 인간이 막 악을 저지르고 하나님도 모르는 사이에 막 악이, 아, 마귀가 악을 행하고 그럴 수는 없어요. 모든 주권은 하나님의 손에 있잖아요. 그렇죠? 하나님도 모르는 사이에 무슨 일이 벌어질 수는 없는, 결국은 허락하신 분은 하나님인 거죠. 아브라함이 승리하고 돌아왔어요. 돌아오니까 두 사람이 마중 나오죠. 한 사람은 소돔 왕이고 한 사람은 멜기세덱이라고요. 살렘 왕 멜기세덱이에요. 소돔 왕은 당신이 가져온 모든 전리품을 당신이 가져라. 포로만 돌려주고 다 가져라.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뭐라고 그래요? 나는 당신의 손에서 실오라기 하나도 받지 않겠다. 소돔 왕이 아브라함을 부자 되게 했단 말 듣기 싫다. 단호하게 거절하죠.
그러니까 아마 소돔성 사람들이 빼앗긴 것만 한해서 이야기했겠죠. 다른 나라에서 빼앗긴 것까지 뭐 소돔 왕이 가져라 말아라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제 소돔 왕과 손잡는 것은 아브라함이 손절을 한 거잖아요. 그 다음에 또 한 사람이 누구냐면 멜기세덱이라고, 살렘 왕 멜기세덱이라고 했어요. 근데 이 멜기세덱을 소개할 때 뭐라고 했어요? 살렘의 왕이고, 살렘 왕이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다. 그가 와서 아브라함을 축복했다. 근데 히브리서에서 그 부분을 해석할 때 어떻게 해석을 해요? 자기를 축복한 살렘 왕 멜기세덱의 아브라함이 십분의 일을 드렸잖아요. 축복을 받았잖아요. 그러니까 십, 십분의 일은 더 낮은 사람이 더 높은 사람에게 드리는 것이다. 또 축복은 더 높은 사람이 낮은 사람에게 해주는 것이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지금 가나안 땅의 왕으로 세우고자 하시고 아홉 나라의 전쟁 가운데서 아브라함을 우뚝 세우고 계시는데 아브라함보다 더 높은 사람이 있어요. 그게 누구예요? 멜기세덱이잖아요. 왜? 아브라함을 축복했고 아브라함에게 십분의 일을 받았잖아요. 이게 무슨 뜻일까? 우리가 그 본문만 보고는 잘 이해가 안 되잖아요. 창세기 십사 장만 보아가지고는 그 내용이 이해가 잘 안 돼요. 그런데 신약에 와서 성취된 다음에 어떻게 해석하고 있는가를 보니까 쉽게 해석이 되잖아요. 히브리서에서. 그러면 이 멜기세덱이 아브라함보다 더 높다고 말이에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가나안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면 아브라함의 나라가 아니고 누구의 나라라는 이야기예요?
멜기세덱.
멜기세덱의 나라가 된다는 거죠. 멜기세덱의 나라를 세운다는 거죠. 그럼 멜기세덱이 누구냐는 거죠. 이 멜기세덱이란 말이 히브리어로 의의 왕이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살렘의 왕이잖아요.
평강.
평강의 왕이에요. 거기에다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잖아요.
하나님의 제사장.
그런데다가 이 멜기세덱이 아버지가 누군지, 몇 살을 살다가 죽었는지 시작도 끝도 없어요. 족보가 없는 사람이라. 그러니까 의미상으로는 이 멜기세덱이 시작도 끝도 없는 영원한 사람이라는 거죠. 그럼 무슨 말이겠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가나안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실 것인데 그 나라가 어떤 나라라는 이야기예요? 의의 나라, 평강의 나라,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의 나라가 되고 영원한 나라가 될 것이라는 거죠. 멜기세덱의 나라가 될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하란에서 불러서 갈, 저, 가나안으로 인도하신 목표가 가나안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데 그 하나님의 나라가 의의 나라가 되고 평강의 나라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의 나라가 되고 영원한 나라가 되기를 바라신다는 거죠. 그렇게 시작하신 하나님의 나라가 이제 다윗을 통해서 완성이 되는 거잖아요. 가나안 땅에. 그런데 다윗을 통해서, 다윗과 그 자손들을 통해서 그 나라가 완성이 됐지만 여전히 땅에 속한 나라고 죄가 왕노릇하는 나라고 결국은 바벨론에 의해서 망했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의 계획과 일하심이 인간의 죄 때문에 실패로 끝나면 안 되는 거죠. 아브라함에게 언약하신 그 언약을 하나님이 인간의 죄 때문에 실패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다윗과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서 이제는 가나안 땅에 속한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라 하늘에 속한 신령한 나라를 세우시는 거죠. 가나안 땅은 진정한 의의 나라가 되지 못했죠. 여전히 죄가 가득했잖아요. 진정한 평강의 나라가 되지 못했어요. 맨날 이방 나라의 침략을 당하고 그들이 범죄하면 하나님이 이방 나라를 들어서 치고 평안한 날이 별로 없어요. 평강의 나라가 되지 못했어요. 그리고 영원한 나라도 되지 못했죠. 바벨론에게 망했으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아들이 보내셔서, 아들을 보내셔서 그 아들의 죽으심과 부활로 세우신 이 하나님의 나라는 진정한 의의 나라죠. 왜? 죄와 악을 멸하시고 음부의 권세를 이기시고 세운 나라잖아요. 하나님의 원수된 것을 다 소멸하고 어둠의 권세를 다 이기시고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할 나라를 세우셨으니까 진정한 평강의 나라가 되는 거죠.
그리고 우리 주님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잖아요. 친히 자신이 제사장으로서 자기 자신을 제물로 하나님 앞에 드리신 거잖아요. 그리고 주님의 나라는 영원하죠. 주님의 나라는 영원 무궁할 것이에요. 그는 영원토록 왕노릇 하실 인자이신 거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에서 우리는 이 창세기 십사 장의 완성을 보고 있는 거죠. 십사 장에, 창세기 십사 장에 예수님 안 나와도 그 십사 장에서 행하셨던 하나님의 은혜의 일들이 어떻게 역사 안에서 성취되고 완성됐는가로 그 십사 장을 보면 우리가 십사 장에 그 멜기세덱이라고 하는 사람에게서 그리스도를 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히브리서에서 처음에 히브리서의 저자가, 히브리서의 저자가 여러 가지, 저자가 누군가 여러 가지 설이 있지만 저 같으면 바울이라고 믿어요. 그, 그 히브리서에 가르치는 내용을 보면 바울만큼 그렇게 로마서, 갈라디아서에서 복음과 율법을 말하는 그 수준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조금씩 문맥이 좀 달라서 바울이 아닐 것이라고 주장한 신학자들도 많이 있지만 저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바울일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히브리서의 저자가 처음부터 너희들이 예수 믿은 지가 오래됐지 않느냐. 그러면 이제 어린아이의 수준을 벗어서 단단한 음식도 먹을 수 있는 수준 돼야 되지 않냐. 언제까지 어린아이로 젖만 먹고 있을래? 언제까지 초보의 도에 머무를래? 언제까지 예수 믿고 천당 가고 예수 믿고 구원받고 복받고 뭐 이런 수준인 거죠. 언제까지 그러고 있을래? 너희 얼굴에 수건이 가려져서 복음의 바른 이해가 없다고 책망을 해요. 그러니 너희들이 말씀을 들을 때에 믿음과 결부해서 들어라. 말씀을 들을 때마다 믿음으로 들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는 게 믿음이에요. 그 다음에 너희들이 말씀을 들을 때 자기에게 유익하게 받아라. 그렇지 아니하면 침륜에 빠질 수 있다는 거예요. 뒤로 물러서다가 침륜에 빠지면 타락하기 쉽다. 타락하면 회개케 하기가, 회개케 하기가 어렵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뭘 예를 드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분명히 애굽에서 구원받아서 광야로 나왔는데 광야에서 하나님을 불순종하다가 더 나은 안식에는 못 들어갔다.
분명히 구원받고 나왔는데 광야에서 다 죽었다는 거죠. 더 나은 안식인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갔다는 거죠. 너희들도 그럴까, 그렇게 될까 조심하라는 거예요. 심지어는 너희가 성령의 은사를 맛보고 한번 비침을 받고 성령의 은사를 맛보고도 타락할 수 있다고 말하는 거죠. 그럼 우리 장로교인들은 한참 헷갈리겠죠. 우리 장로님, 장로교인들은 성도의 견인이라고 해가지고 한번 예수 믿으면 절대 버림당하지 않는다. 그렇게 믿고 있잖아요. 그런데 성경은 언약 관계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가 언약을 버리면, 내가 언약을 배신하면 하나님도 우리를 버릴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넘어질 수도 있고 범죄할 수도 있고 실수할 수도 있지만 끝까지 우리가 붙들 것은 언약이잖아요. 언약 때문에 나 같은 죄인이 하나님의 백성이 된 거잖아요. 아무리 아가씨가 가난한 집에 태어나고 못난 집안에 태어났어도 언약 안에서 신랑을 만나면 그 신랑의 모든 것을 누리는 것처럼 우리는 언약 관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됐잖아요. 그러니까 끝까지 우리는 그 언약을 붙잡고 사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그러냐면 내가 멜기세덱에 대해서 너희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너희들이 못 알아듣는다고 말이에요. 그래 놓고 이제 뒷부분에 칠 장에 가서 다시 멜기세덱의 이야기를 다시 해요. 왜 어린아이 수준에 머물지 말고 그리스도의 복음을 좀 이해하는 수준에 이르기를 바란다 하고 멜기세덱을 이야기하면서 이걸 설명하는 거예요. 창세기 십사 장. 그래서 구약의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은 의의 나라, 평강의 나라, 제사장의 나라, 영원한 나라가 되기를 바라셨지만 아직 죄가 제거되지 않은 상황에서 그 나라가 온전히 성취되지 못한 거잖아요. 그런데 마지막에 아들을 보내셔서 그 아들의 죽으심과 부활로 이 나라를 완성하고 있다는 거죠. 이 완성된 나라를 저와 여러분은 받은 거죠. 물론 온전한 완성도 아니에요. 우리도 아직 완성은 아니죠. 주님 재림하셔야 되죠. 주님 재림하시면 우리의 죄의 몸까지 구원하셔서 신령한 몸으로 모든 어둠의 권세를, 죄의 권세를 다 벗은 흠도 티도 없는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바꾸어서, 그리고 이 우주가 의만 거하는 새하늘과 새 땅으로 바뀌겠죠. 그때가 완성이죠. 그러나 구약 것에 비하면 오늘 우리의 것은 완전한 것이죠. 온전한 것이죠. 성취된 것이죠.
이런 구원이 이 십사 장에 나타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십사 장에서는 이 전쟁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보이시는 바가 뭐예요? 가나안 땅에 하나님은 의의 나라를, 평강의 나라를, 제사장의 나라를, 영원한 나라를 세우고자 하신다는 것을 보여주고 계신 거고, 그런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서 완성되었고, 오늘 저와 여러분은 이 나라를 이미 선물로 받은 거죠. 저와 여러분에게 이 나라가 이미 임하여 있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의가 되시잖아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평안, 평강이 되시죠. 예수 그리스도가 영원히 우리의 중보자로서 구속의 은혜를 마친 다음에도 여전히 지금 주님은 중보자로서 우리를 위해 기도하시고 그 사역을 감당하실 것이고, 새하늘과 새 땅으로 이루어져도 우리 주님은 여전히 중보자로 계실 거예요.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던 그 몸 그대로 가지고, 못자국, 창자국 그대로 남아있는 그 몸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과 온전히 연합하는 일에 중보자의 사역을 계속하실 거예요. 서철원 박사님은 이제 그 부분을 신인연합의 중보자 그렇게 표현을 하셨어요. 신인연합의. 하나님과 우리 인생이 온전히 연합하는, 하나 되는 그 일의 중보자가 되신다. 그러니까 창조 때도 주님은 중보자로 일하셨고, 우리의 구속을 이루는 일에도 주님은 중보자로 일하셨고, 우리의 구속이 완성된 이후에도 여전히 주님은 우리의 중보자로서 신인연합의 중보자가 되실 것이라는 거죠. 거기까지 십사 장.